실패하면 어쩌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죠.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가는 것뿐입니다. 자, 여보. 여보인가? 여보야? 설마 이대로 지나가는 거 아니겠죠? 게다가 심지어 여긴 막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추격신일까요? 설마요. 사랑이 깨져버렸군요. 그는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그렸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그의 유년 시절을 보내주는 그림일지. 그럼 그렇지. 보나자마자 내가 문이 닫힐 줄 알았다, 이 녀석아. 자. 뭐죠 이건? 중간에 깨졌는데? 하지만 지금 같은 연출은 뻔합니다. 이기적이다. 이거는 번역이 되면서 왜 저건 번역이 안 되니? 야, 우와! 다행이다. 이 순간에서도 마이 리틀 포니는 있구나. 그나마 좀 위안은 되네요. 이럴 수가. 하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전부 다 잠겨있군요. 깨진 거 어딘가에 뭔가 아이템이 있겠죠? 그래야만 합니다. 자, 보자. 오오오오오, 문이 사라졌다. 그렇다면은? 그렇지. 좋아, 그렇지. 굉장히 공격적인 면모를 드러내고 있군요. 그렇다면 마지막은? 마지막은 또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겁니까? 애초에 그의 유년 시절이 대체 어땠길래? 곰돌이가 있네요. 이야, 박쥐를 저렇게 연출시키다니 놀라운데요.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죽음을. 아니, 오죽 축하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어떡해.
Hey, what is that? Wait, what day is it? It's Sunday? You mean I... Oh, well, why didn't you come and get me? God damn it! You know how I get when I'm caught up in my work!
호호, 일요일인지도 모르고 열공했나 보구만. 아무튼 근데 일요일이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일요일은 누군가의 생일 같은데 아무래도 남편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인지 제대로 신경 써주지 않아서 굉장히 골머리를 썩힌 것 같은 느낌인데요. 자, 여튼 쥐가 이쪽으로 왔으니까 이쪽으로 가라는 개시로구만. 왜 여기는 전부 다 쇠창살로 돼 있을까요? 경찰철장 쇠창살 같은. 자, 그럼 어째 쥐가 유도하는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은 이상하리마치 그 다음은 잠겨 있습니다.
왜 내가 들어서니까 갑자기 어두워지니? 이유가 있니? 넌 어디를 주시하고 있니? 설마 이 그림 자세히 보니까 제가 아니라 화면 너머의 플레이어를 주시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왠지 그 정도로 소름이 끼칩니다. 여기에 있는 줄은 뭘까요? 어여여여.
Sweet Jesus! Did you just buy half of the department store? Honey, you don't even know yet if it's going to be a boy or a girl.
아들인지 딸인지 모른다니 무슨 소리야? 완전히 추상화로 변해버렸습니다. 추상화? 잠깐만, 아들인지 딸인지 모른다고? 가만히 있어봐. 그럼 설마, 설마 진짜로 아직 자식이 태어나지 않았던 거야? 그런 겁니까? 만약 그런 거라면 이해는 되지만. 아이고, 이 상태로 둘러봐야 되는 거였지? 뭐랄까 마치 설화 같네요. 설산? 설산에서 신은 신발, 설화 같네. 탁자가 완전히 그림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뭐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 열 수는 있네. 갈 수 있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기쁜지. 이건 또 뭐니? 자, 집? 집 안에 있는 슬렌더맨? 그럼 이건 보여주기 싫나 봅니다. 싫다고 말했잖아요. 그렇구나. 자, 근데 안에는 별거 없군요. 그런데 이 검은 사람은 누굽니까? 제 안에서도 자세히 보니까 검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럴 수가. 이게 뭐야? 머릿니. 벗겨지고 피나는 부분, 머리카락 내 것이 아니야. 가위가 어디에 있지? 사진이었구나. 그런데 이 그림, 이 데생으로 되어 있는 그림은 누가 그린 걸까요? 주인공 자신이 그린 걸까? 혹시 자신에 대한 자기 혐오로 그린 거라고 봐도 무관할지도 모르겠네요. 자기 혐오. 저 그림은 실제로 맥박을 뛰고 있군요. 자, 그건 그렇고 이 게임 가면 갈수록 연출이 진화합니다. 아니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 연출이 하나도 없어. 설마 저것은 동전? 아 맞다, 이건 앉는 키가 없지? 그랬죠. 자, 쪽지는? 특별히 조사할 수 있는 건 없고. 내 시선이 지금 울렁이고 있는 건가? 아니구나, 그림이 울렁이고 있는 거였네요. 쇼미더 플레이어 게임? 내가 하면 되니? 아니구나, 체커가 필요합니다. 체커가 지금 두 개가 모자라요. 오, 이게 마침, 이쪽으로 이동을 할 때 체커가 보이는구나. 그래서 일부러 체커판이 먼저 이게 등장을 했었던 이유가 그거였군요. 자, 봅시다. 체커판이 하나가 더.
됐습니다. 체커판은 중립이 됐어요. 그럼 이제? 자, 안수 두실까요? 어? 여기도 있었구만. 호야. 어!
You beat me again. Sometimes I wonder why I even bother. Huh. Good thing we didn't bet on it. What? What's so funny?
잠깐만. 아, 체커판에서 알까기를 했군요. 하기야. 사람들 게임 생각하는 거야 다 거기서 거기니까요. 솔직히 저도 어렸을 땐 체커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로 체커를 하기는커녕 그냥 이걸로 알까기 하는 게 그렇게 재밌더랍니다. 그렇게 재밌더라고요. 솔직히 오목이나 바둑보다는 알까기가 최고지. 안 그래? 이건 뭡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제 좀 놓아주세요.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완전히 감옥이군요. 여긴 어딥니까? 그건 그렇고 예술가의 고통이라는 도전과제를 달성했는데 혹시 뭔가 그림에 대한 발상이 떠오르는 순간마다 항상 이런 격통이 오는 겁니까? 분위기도 살짝 흑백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군요. 주인공이 그림 하나는 기똥차게 잘 그린 것 같았는데 아무래도 정신적으로 피폐해진 모양이군요. 뭔가 속삭임도 들립니다. 아니면 주인공이 서서히 미쳐가는 걸 표현하고 있는 건가? 그런 거라면 일리가 있는데 크레파스가 주위에 있습니다. 자, 그 밖에 눈에 띄는 건 없고. 좋아요. 자, 여기는 쉬어가는 타임일까? 그럴리가요. 뭔가 똑같은 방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은데 전보다 크레파스 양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정확히는 크레용인가? 여러분, 공포게임의 3법칙이라고 아시죠? 필시 이 방에서 무슨 이벤트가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어. 방금 아기의 모습이 보였는데요? 방금 아기가 옆에 있었는데? 아니야, 잘못 본 게 아니야. 그럼 이제 네 번째 방에서? 깔끔해졌지만 그럴리가요. 무슨 일이 일어날 겁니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난 그냥 간다.
와! 야, 이게 뭐야? <laughs> 잠깐만요. 야, 아니, 꽃, 아니, 야, 잠깐만 있어봐. 물아일체라고 하잖아. 잠깐. 아, 아니, 물이 분수처럼 튀기는 건 그렇다고 치는데 내 살다 살다 머리가 분수처럼 튀는 건 처음 본다. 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가만, 여기는. 그래, 여기 왜 다시 닫히나요? 아니, 왜 다시 닫히니? 왜 닫히니? 마치 일부러 닫아놓는 것처럼 말이야. 아무튼 이야, 정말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연출이네요. 한 번 끝났나 싶더니만 갑자기 두 번째, 세 번째 그런 식으로 계속 연출을 합니다. 뭐 이런. 이래서 내가 이렇게 생긴 인형을 싫어하는 거야. 아니 대체 왜 하필 많고 많은 인형 중에서 왜 하필 이런 인형이야. 봐봐, 백덤블링 하고 있잖아. 어? 저런 인형이 있었나요? 아닌데. 이런 인형은 내가 처음 보는데 말이야. 가만. 자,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 겁니다. 하나, 둘, 셋. 저기요? 할 거면 그냥 좀, 할 거면 그냥 좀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저기요? 그만 감질나고, 자, 감질나는 맛 그만하시고. 여기 옆에 인형이 있었나요? 여기 옆에 인형이 있었나? 이상하군요. 아, 그냥, 아, 지나갈 수 있니? 아, 못 지나가네요? 아, 순간 기대했습니다. 어라? 여기 옆에 인형이 없었는데? 어째 점점 갈수록 인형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런 그림도 있었나요? 내가 기억력이... 잠깐만요. 이제 슬슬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뭐지 이거? 왜 열려서 닫혔다 하는 거지? 왜 인형이 하나밖에 없니? 어디 있니? 대체 어딥니까? 어디로 가야? 길은 대체 어디 있는 겁니까? 그래, 와, 와, 야, 도리도리 잼잼, 도리도리 잼잼, 도리도리 잼잼, 도리도리 잼잼. 뭐가 그렇게 싫니? 아, 뭐가 그렇게 싫어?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 덤빌 거야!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 건데? 대체 왜? 아, 잠깐만 있어봐요. 말로 합시다. 우리 말로 해요. 우리 말로 해요. 아니, 말로 해요. 도저히 익숙해지지가 않는다. <laughs> 잠깐만요. 애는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무슨 일이니? 나 저기 안 갈 거야. 나 저기 안 갈래. 가나마나 뭐.
애가 원래 벽에 부딪히면 황소 소리를 내는군요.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저글링은 여기, 아, 저글링이 아닙니다. 사슴? 악마? 악마의 형상처럼 보이는데요. 그리고 왜 주변에 아기들이 있는 겁니까? 이 복도는 뭐지? 주변에서 갑자기 아기가 확 튀어나오는 건 아니겠지? 왜 이렇게 좁니? 그 아기가 한 명 튀어나오기 딱 좋은 공간이구만. 가만히 있어봐라. 가만히 있어봐. 이거 왜 반복되는 것 같지? 설마. 아, 이쪽이군요. 가만히 있어봐라. 저게 뭡니까? 뭐지? 마치 포대자루가 자기 혼자서 레슬링을 하는 것 같은 그런 포즈네요. 저게 뭘까요? 뭐라고 해야 될까? 멍석을 말아서, 아, 그래. 그 홍보용 풍선 있잖아. 그 바람 넣어가지고 그 삐삐삐삐삐 해가지고 팔이 이렇게 흐느적 흐느적 하는 그 풍선 있잖아. 그 풍선을 살짝 닮기도 했군요. 왜요? 설마 도망쳐야 되나? 뭐야? 하지만 여러분 안심할 수 없습니다. 이 게임 도저히 안심이 안 돼요. 긴장을 한순간이라도 놓쳐선 안 됩니다. 대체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대체. 게다가 여기 아까 그 방이네요? 다시 돌아왔네? 이 사람 혹시 그림도 그리고 인형 작업도 했었던 겁니까? 그림도 그리고 인형도 만들고? 뭐 예술가니까 그럴 수 있다고 쳐도 그래도 만들었으면 좀 무난한 걸 만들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말이지. 왜 꼭 인형이었을까? 눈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마치 유화처럼. 자, 거의 다 왔다. 여긴 또 뭐죠? 아니면 내가 스스로 무의식적으로 아기를 어떻게 했다는 그런 죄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건가? 갑자기 되려 발랄해서 더 끔찍합니다. 뭔가 여기 힐링이 되는 방은 애도 있네요? 정확히는 애가 되다 실패한 애 같지만 확실한 게 아무것도 없군요. 뭐지? 정말로 애가 죽은 건가? 어? 잠겨있습니다. 어딘가 열쇠가? 그렇다면 반대편에?
자, 그런데 이거 아무리 봐도 깜짝 깜짝 상자처럼 생겼다. 보니까. 아니겠죠, 설마요. 그래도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몇 바퀴 돌리다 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자, 또다시 인터페이스가 새로 갱신이 됐고요. 아하! 이렇게나 가까이 있었다니. 자, 크레용도 있고. 하지만 일단은 태엽이 있으니까 태엽이 있으면 어떻게 돌려봐야지. 자, 야, 가만히 있어봐. 내가 지금 오르골이랑 한 몸이 된 거야? 야, 근데 굉장하다. 근데 정말 굉장하네요. 이렇게 거대한 몸을 어떻게 오르골 위에 몸을 올려놓을 수가 있지? 정말 굉장한데? 저게 뭐야? 그럴 리가 없죠. 죄송합니다. 아, 나름 행복한 가정이었는데 아버지가 서서히 미친 거였군요. 쉿, 꼬마야, 밤은 냉혹한 법이란다. 별은 내 머리 위에서 발하고 방은 어둠에 사로잡히지. 엄마가 와서 이불을 덮어주곤 했지만 이제 그녀는 어디에도 없네. <laughs> 과연 이걸로 끝일까요? 그럴 리가 없죠. 이렇게 무섭게 만들어 놓고 이 게임이 그냥 놔줄 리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sacrifice. 왜 이건 또 잠겨있니? 잠시만요. 오르골이 서서히 꺼져가는 것 같은데? 이건! 털 달린 가식쟁이들이 날 비웃고 있어. 인형들 사이에 누워있어. 인형은 안 돼!
새로운 인터페이스가 갱신됐습니다. 이게 또 뭐야?
This was a special brush. Like a horsehair brush, but different. At that point, I hesitated. Will this really work? Fuck it. I was already halfway through, and besides, it's not like I can just put it all back and forget the whole thing.
그렇군요. 머리카락. 아니 왜 이게 초반에 안 나오는 거야? 초반에 머리카락 나오는 게 가장 상식 아닌가? 우와! 어! 죄송해요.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자. 그래 원하는 대로 가줄게. 야, 그림이 대체 몇 장이나 있는 겁니까? 여튼 이렇게 해서 어라? 아, 여기였죠. 여기가 먼저였지. 그래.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이 머리카락으로 된 붓으로 어떻게 변하게 될지. 구울이 됐군요. 자, 이렇게 해서 살, 피, 뼈, 그리고 머리카락으로 서서히 그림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마치 자신을 희생으로, 자신을 제물로 바쳐서 이 캠퍼스 안에 나를 투영한 진짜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군요. 현실의 나를 포기하고 그림의 나로 충족한다니 굉장히 희한할 따름인데요. 누가 떠났을까요? 여튼 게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도록 하죠.